안녕하세요. 이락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에 아담의 계보에 대한 말씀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자들이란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인의 계보를 통해 문명이란 이름으로 죄악이 세상에 가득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 아담의 계보에서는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사람, 그리고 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 비록 죄인으로서 죄 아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그리고 야렛, 에녹. 그 가운데 에녹은 아담의 계보 중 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 가운데 가장 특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죽음이 아닌 산자로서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즉, 죄 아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은 죽은 자에서 다시 산자로서의 회복임을 보여줍니다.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로 가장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라멕, 노아로 이어집니다. 에녹, 라멕, 어디서 들어본 이름이시죠? 그러나 가인의 아들, 그의 후손과 같은 이름일 뿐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가인은 살해당할까 근심하여 성을 쌓았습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은 자신에게 상처낸 자를 살해한 것으로 보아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을까 합니다. 즉, 가인의 후손들은 서로 죽고 죽이면서 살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 장에 기록된 아담의 후손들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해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들을 살았습니다. 아담의 계보는 노아에서 끝납니다. 노아의 이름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죄로 인한 수고와 고통 가운데서도 위로와 안위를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계보에서 산자로서의 회복에 대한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아들 셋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에녹의 사례에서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이미 그 자체로서 에덴으로서의 회복된 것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최종적으로는 위로와 안위가 주어질 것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담은 구백삼십 년을 살면서 손자의 손자의 손자를 봤는데 라멕까지 보았고 노아가 태어나기 전에 죽었습니다. 아담은 라멕에 이르기까지 에덴의 이야기와 가인의 이야기, 불순종의 이야기 등 많은 가르침을 주지 않았을까 상상해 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사람들은 홍수 전에 죽었기에 홍수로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담은 비록 에덴에서 쫓겨났으나 그의 후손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늘의 생명을 누리며 나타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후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